네, 반갑습니다. 9월 24일 화요일 마감 시황입니다. 자, 시장이 모처럼 상승다운 상승을 좀 보여준 것 같아요. 네, 모처럼 상승을 썼지만 사실은 그동안 시장은 계속 오르긴 했었습니다. <laughs> 네, 근데 어쨌든 모처럼 상승다운 상승 이렇게 느껴지는 모습이고요. 금융투자가 매수세를 확대하게 되면서 실질적으로 이제 그 지수의 어떤 방어자 역할 이런 것들 좀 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금융투자의 매수가 상당히 반가운 그런 시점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 보이고요. 상위 종목들, 시총 상위 종목 대다수의 종목군들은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오늘 하락한 종목은 삼성바이오로직스 약보합이고요. KB금융 정도만 하락했고요. 대부분은 다 강보합 또는 상승세 유지하면서 마무리됐죠. 자, 그리고 관심을 모았었던 금투세 토론. 이 부분은 이제 말만 많게 그냥 끝난 것 같습니다. 뭐 특별한 건 없었던 것 같고요. 대신 이제 건져볼 수 있었던 것은 이제 유예 쪽으로 좀 기울지 않겠느냐라는 식의 그런 예상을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워낙 이 금투세 시행하자는 쪽의 의견이 너무 이렇게 말해도 되나? 쓰레기 같다. <laughs> 네, 지금 뭐 건질 게 한 개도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유예 쪽에 더 무게가 실리는 그런 토론이 되지 않았었을까라고 생각하는 모습이라서 그런 부분들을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차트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종합주가지수 보시면 코스피 지수가 고점 마감으로 끝났어요. 마지막까지 훅 치고 올라갔고요. 막판에 외국인 매수, 연기금, 금융투자 매수 같이 들어와줬죠. 외국인들이 14시 넘어서 또 팔기 시작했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융투자 쪽 매수가 강하게 들어오다 보니까 다 압도해버리는 모습이 좀 있었고요. 이게 우리한테 필요했었던 부분이거든요. 왜냐면 그 기관의 매수가 외국인의 매도를 덮어버려야 돼요. 그래야지 시장이 안정화되고 반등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모습이 있었다는 게 오늘 아주 고무적인 내용이 좀 되겠고, 며칠 전부터 외국인들의 이런 매도에도 불구하고 금융투자 매수가 계속 들어오는 모습이 확인이 됐었잖아요. 특히 어제는 레버리지 매수라든지 이런 것들 통해서 진입이 됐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제 시장 반등에 베팅을 좀 하고 있었다라고 얘기를 좀 해드릴 수 있었는데, 그 즈음에서 이제 바닥 포인트가 만들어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물론 추가 상승이 더 나타나야 되겠습니다만은 지금 현재 모습으로도 충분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코스피가 강하게 올라오면서 코스닥은 상대적으로 올라오긴 했지만 이 상승폭이 조금 둔화되는 모습이 좀 있었다 보시면 되는데, 자, 코스닥 쪽 살펴보시면은 763에서 767까지 꾸준하게 오르긴 했습니다. 근데 이 변동폭을 보게 되면 코스피가 훨씬 더 크게 나타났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코스피 쪽으로 후반부에 많이 자금이 몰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그런 정도 느낌이고요. 둘 다 좋습니다. 양시장 모두 다 오늘 고점 마감이 됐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대형주, 중소형주 가릴 거 없이 주가가 잘 올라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 보여요. 자, 수급 동향 보시면은요.
드디어 바라던 게 나타났죠. 외국인들이 3,656억으로 마지막에 매도를 조금 줄여줬고요. 그 다음에 지금 개인들은 2,180억 순매도가 나타났습니다. 누구 때문에? 금융투자 때문에. 금융투자가 5,492억 원을 순매수해주면서 증시의 어떤 방어자 역할을 좀 해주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외국인 거 모두 다 덮은 거는 물론이거니와 개인들 매도 물량까지 소화해주면서 강하게 주가를 올리는 형태가 일어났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외국인들 매도가 이제 멈춘다거나 순매수 전환이 되는 상황이 벌어지게 되면 주가는 더 올라갈 수가 있겠죠. 그리고 그 중심에 누가 서 있을 것인지 좀 봐야 되겠죠. 물론 추가적으로 매도가 더 나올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내일 저녁에 마이크론 실적이 발표되기 때문에 반도체에 대한 매도, 오늘도 삼성전자는 매도를 계속 했더라고요. 매도 물량이 눈에 띄게 줄긴 했습니다만, 네, 그런 부분들이 있다는 것은 일단 우리가 리스크한 부분으로 체크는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그런 내용이고요. 시총 상위 종목들 한번 살펴보시면은요. 거래소 쪽 움직임은 삼성전자가 거의 1% 가까이 0.96 상승 마감이 됐고요. 지금 분위기 상당히 좋습니다. 이게 5일선을 아직 타지 못했는데요. 만약에 내일 기대감을 통해서 반등이 나오게 된다면 5일선 돌파가 일어날 수 있는 상태가 되죠. 그러면은 위쪽에 남아있는 이 이격도, 이런 부분들을 좁히면서 들어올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높아집니다. 그래서 그런 기대감이 좀 있었고요. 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오늘 0.93 마이너스였었는데 플러스로 바뀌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변동폭이 이게 마이너스 1.7인가 나왔었는데 지금은 플러스 0.93까지 올라갔으니까 실질적으로는 네, 한 3% 정도, 네, 2.5% 정도 변동이 좀 있었다 보시면 되겠죠. 상당히 많이 변화를 겪으면서 막판에 올려줬다는 거. 이 정도 끌어올리기는 네, 매수가 많이 들어왔어야 가능한데 그런지 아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자고요. 그 다음에 LG에너지솔루션, 오늘은 2차전지의 날이죠. LG에너지솔루션 4%대, 그 다음에 LG화학, SDI 다 같이 올랐고, 코스닥 쪽에서 보시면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그 다음에 엔캠까지 해가지고요. 다 치고 올라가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2차전지의 날. 근데 저는 좀 이해가 안 가는 게 2차전지, 지금 테슬라 쪽 3분기 차량 인도량이 늘어난다 해가지고 지금 올라간 거잖아요. 근데 이게 중국 쪽이란 말이에요. 중국 쪽 물량이 늘어나는 건데 우리나라랑 뭔 상관? <laughs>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물론 이제 얘네들도 많이 내려섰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수급이 쏠리면서 들어왔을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오늘은 바이오 쪽이 좀 약했잖아요. 알테오젠이나 HLB 또는 뭐 삼천당 제약, 리가켐 바이오 전부 다 마이너스죠. 이렇게 되면서 네, 이제 바이오 쪽에서 있었던 물량들이 2차 전지로 쏠렸을 가능성도 좀 있습니다만, 근데 뭔 상관이라고 생각이 좀 들 것 같아요. 오늘 삼성바이오로직스 마이너스 좀 있었죠. 그 다음에 셀트리온은 보합 이렇게 마무리됐습니다. 그러니까 바이오 쪽은 상대적으로 좀 약세, 그 다음에 나머지 종목군들이 좀 강세 이렇게 됐겠죠. 자, 현대차하고 기아 같은 경우도 상승 마감됐고요. 현대차 EUB, 그 다음에 뭐 모비스, ST7 다 올랐습니다. 삼성전자 우선주까지 해서 다 상승 반전이 됐고요. 특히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이제 반등 포인트가 연결되면서 이제 현재 시점이 저점이라는 인식이 들어오게 되면 매수를 통한 주가 반등이 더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아마 계좌 상승은 더 진행될 것 같아요. 계좌가 그동안 압박감을 좀 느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더라면 이제는 네, 반등적으로 연결되면서 조금 더 상황이 풀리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포스코 홀딩스.
요거가 지금 1.5% 올라와 있는 상태인데, 이거 지금 철강업황에 대한 기대감이 좀 생겼어요. 근데 이거보다 화학주가 더 많이 움직였습니다. 오늘 롯데케미칼이 10%대 상승했고요. 금호석유가 지금 7.6% 상승 마감했는데, 중국 쪽에서 경기부양 얘기 나온다고 그랬죠. 제가 이제 화학주 섹터가 올라갈 때는 경기부양 이슈가 있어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들이 지금 중국 쪽에서 나타나는 것 같아요. 은행 지준율 인하, 그리고 뭐 금리 인하, 뭐 이런 것들을 뭐 검토한다라는 얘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상당폭의 기대감이 좀 생길 수 있고요. 중국의 부동산 경기가 지금 최악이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쪽 경기 활성화를 통해서 철강과 화학 업종이 좋아질 것이다, 이런 전망이 나왔다고 합니다. 중국은 워낙 지금 경기 상황이 애매해가지고요. 경기 부양해야 되겠죠. 그리고 금리를 낮추는 그런 행위가 지금 들어가야지 경기 부양이 진행이 되는데, 얘네도 지금 부동산 문제 때문에 금리 낮추기가 이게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난번에도 금리를 동결했는데, 이번에는 네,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들을 시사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이 좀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오늘 화학주들도 많이 올랐다 보시면 되겠죠. 전체적으로 다 괜찮았어요. 네, 크게 내리는 부분들은 은행주들이 조금 내렸고요. 그 다음에 고려 아연 이런 것들 좀 하락하는 모습이 좀 있었습니다. 그 외에는 뭐 특이사항은 없었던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코스닥 같은 경우도 뭐 소부장 쪽에서 오늘 반등이 좀 있었고요. 대신에 이제 다른 종목군들은 조금 내려가는 모습이 좀 있었고, 바이오 쪽이 오늘은 그래도 전체적으로 좀 하락하는 모습이 있었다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종목들이 원래 순환을 하기 때문에 이쪽 종목이 올라가면 저쪽 종목이 내려가고, 저쪽이 올라가면 이쪽이 올라가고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일환이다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단기적으로 올라갔었던 종목군들이 조정을 받는 거 어떻게 보면 당연한 포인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등락 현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소 쪽 먼저 보시면은요. 611개 종목이 상승이고요. 265개 하락입니다. 상승 종목 숫자가 훨씬 더 많아졌어요. 자, 코스닥 같은 경우는 1000개 넘네요. 1094개 종목 상승에 458개 하락. 하락한 종목의 숫자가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락폭도 상당히 적기 때문에 나쁘지 않을 것 같아 보입니다. 상승률 보시면 한주 ART 상한가, 화천기공, 형지 INC 뭐 등등등 해가지고요. 네, 많은 기업들이 오늘 상한가 마감이 한 번 더 됐고요. FN 가이드는 매도도 된다 말씀드렸었는데 한 번 더 상한가 들어갔네요. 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 <laughs> 네, 내일 보면 알겠죠? 네. 자, 근데 이렇게 물량이 한 번씩 터지는 입장에서 더 올라가는 경우도 있지만 대체적으로 지금 시점에서는 매도가 좀 나오는 게 맞지 않나 싶긴 합니다. 네, 그래서 그런 정도로 보시면 되고, 많이들 올랐네요. 그래서 9% 상승 종목이 49개, 오랜만인데 상당히 많이 올랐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상승은 3% 넘을 것 같은데요. 3.89까지 올라가네요. 네, 그래서 3.89% 상승률 기록이 되어 있고요. 하락률 보시면 한국테크놀로지 끝난 거고요. 플루토스, 애니젠, 오, 하락 종목도 제법 있네요. 하지만 네, ETF 제외하고 나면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한 3, 4개 정도만 오늘 하락세를 보였다 보시면 되고요. 쭉 내려보면 1.4 정도, 3.8, 1.4면은 오늘 한 2% 정도는 올라갈 수 있는 날이 아닌가 이 생각 되는데, 저는 2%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네, 1% 좀 넘을라나요? 하여튼 그 정도 나온 것 같은데, 오늘은 어떤 계좌는 올라갔어요. 계좌는 상승이 나오긴 했는데, 네, 2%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계산해봐야 되지만, 네, 2%까지도 나올 것 같은데, 네, 나올 것 같기도 하면서도 아닌 것 같기도 하면서 애매하네요. 뭐 아무튼, 네, 1%는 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넘으면 어떨까, 안 넘으면 어떻습니까? 그죠? 어쨌든 계좌가 올랐다는 게 중요하죠. 계좌가 <laughs> 많이 오르긴 했습니다. 많이 올라서, 충분히, 그래, 상승에 대한 부분도 누릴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 계좌도 오늘은 대부분 다 올랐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제 시작일 수 있다라는 거지. 이제 시작일 수 있다. 이제 분위기가 그렇게 잡혀갈 수 있다. 근데 이 시장을 끌고 올라가는 힘을 이제 보셨겠죠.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올라가 주니까 시장이 그래도 1%라도 올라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정도로 보셔야 돼요. 그동안은 계속 미비한 뭐 0. 몇 프로 뭐 이런 거였잖아요. 삼성전자 하이닉스 올라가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시장을 움직일 수 있는 것은 반도체에게 있다는 거, 그리고 반도체가 이제 반등하기 시작하면 시장은 더 올라갈 수 있다는 거, 이렇게 믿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매매 동향 보도록 합니다. 기관 쪽에서는 삼성전자, 네, 1700억 순매수 있었는데 오늘 금융투자가 큰일을 했죠. 1800억. 그러니까 기관 누군가는 팔았다는 얘기죠. 삼성전자 순매수, 하이닉스 순매수, 그 다음에 SK이노베이션. 오늘 SK이노베이션도 화학주로 포함돼서 많이 올랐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LG전자, 에코프로비엠, KB금융 뭐 등등등으로 매수가 있고요. 매도는 거의 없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코덱스 레버리지, 코스닥 레버리지, 레버리지 샀다는 겁니다. 시장을 사고 있어요. 그러니까 시장이 더 올라갈 거다 쪽에 이제 금융투자는 베팅을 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죠. 이게 기관의 거의 대부분의 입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관 쪽에서는 KB금융을 가장 많이 팔았고 하나금융지주 이렇게 뭐 금융주 섹터 쪽으로 매도가 좀 있었고요. 삼성바이오로직스와 유한양행 매도가 같이 나왔습니다. 근데 유한양행 오늘 또 신고가 나오긴 했죠. 네, 이런 부분이 있고 인버스 갖다 팔면서 레버리지 매수 들어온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외국인들은요, 삼성전자를 오늘 4,600억을 팔긴 했는데 요거는 좀 나아진 거예요. 왜냐면 외국인들이 2시 30분 자료에서 4천억을 팔았거든요. 근데 겨우 600억을 늘렸다는 얘기는 이제 후반부에 원래 매도를 많이 쏟아냈었던 외국인들의 움직임이 조금 바뀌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다음에 하이닉스는 300억 정도 매도인데 뭐 큰 의미는 없고요. 현대일렉트릭, 기아, 가스공사 뭐 등등등 매도가 좀 있는데 이 뭐 매도 규모가 크지 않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삼성전자에 집중되어 있다 보시면 되겠고, 현대차하고 포스코홀딩스, 에코프로비엠, 2차전지 쪽, 화학 쪽으로, 그다음에 자동차 쪽으로 매수가 많이 들어갔다는 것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외국인들의 의도가 뭔지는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전체적으로 흐름을 크게 봤을 때는 네, 얘네들도 더 이상은 이제 팔만한 어떤 위치가 아니다. 매도에 대한 위치가 이제 좀 정리되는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실 수 있기 때문에 부담 갖지 않고 보시는 게 유리할 것 같습니다. 이제 반등을 좀 기다려서 더 좋은 흐름을 기대해 보도록 하자고요. 네, 자, 오늘은 마무리 잘 됐으니까 편안하게 휴식하시고요. 네, 내일 아침 시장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고요. 내일 뵙도록 합니다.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